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오는 5월 9일 전 나이트클럽 천상의 인간세상 사장이자 중국 거부 탄회이가 미국에서 선고를 받게 됩니다. 이때 그는 사기로 취득한 영주권을 포기하기 위해 I-407 양식을 작성하고 양형 당일 탄회이는 연방요원에 의해 공항으로 호송된 후 즉시 영구 추방될 예정입니다. 구체적인 송환 국가는 그의 유효한 여권과 해당 국가의 입국 규정에 달려있지만 중국은 빠져 있습니다. 탄회이의 첫 부인은 리셴렌 전 중공 국가주석 부인 린자메이의 조카 린징입니다. 그는 리셴렌의 사위 류야저우 중공공군 장군과도 많은 접촉이 있었습니다. 그의 두 번째 부인 류뚜오는 뉴욕시장 아시아계 자문위원회 위원이며 뉴욕시장 보좌관 정치롱 밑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탄회이는 현직 뉴욕시장 에릭 아담스가 시장 선거에 출마하는 동안 다른 사람의 명의로 기부하고 선거감시기관에 허위 정보를 제공했다고 시인했습니다. 탄회이는 올해 3월 18일 타인 이름으로 선거자금 기부, 이민 사기, 가짜 신분증 제작 등 여러 범죄 혐의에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그는 지난해 10월 2일 체포된 뒤 불운 메트로폴리탄 구치센터에 수감돼 있으며 또 다른 국외 망명 중국 억만장자 꺼원게이와 같은 건물에 있습니다. 검찰은 4월 19일 양형 선고 후 2년간 감독 석방 기간을 늘려줄 것을 건의하고 탄회이에게 미 이민 당국의 모든 지시에 협조하고 따를 것과 허가 없이 불법적으로 미국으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는 내용의 서면 진술서를 제출했습니다. 검찰은 탄회이가 즉시 추방되겠지만 그의 거듭된 사기 행각은 그가 거짓 핑계로 불법 입국을 다시 시도하는 것을 막기 위해 2년의 감독 석방 기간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탄웨이의 변호인은 28페이지 분량의 양형 비망록을 제출했으며 그의 매제 취지파와 현재 롱아일랜드에 거주 중인 스타리버 월드그룹 회장 그리고 시마오동 신경과 전문의 등 3명이 그를 지지하는 편지를 썼습니다. 탄웨이의 변호인이 제출한 양형 비망록은 문화대혁명 당시의 어린 시절 경험, 첫 번째 아내의 죽음, 사업 시작, 류뚜와의 결혼과 뉴욕 이주 등 그의 개인사를 상세히 담고 있습니다. 또 탄웨이는 1992년 리셴렌 전 중공 국가주석의 부인 린자메이 조카 린징과 결혼했고 베이징으로 돌아온 뒤 베이징의 유명한 고급 나이트클럽 천상의 인간 세상을 오픈하는 내용도 있습니다. 1996년 린징이 사망하자 탄회이는 누나에게 딸을 맡겨 미국으로 보냈습니다. 그는 베이징에서 나이트클럽을 재개한 것을 시작으로 2001년 중국 영화관 체인 멀티미디어 회사 상메이 지주회사를 설립했습니다. 이어 회사를 상장하고 영화 제작, 영상 스튜디오, 프로그램 제작까지 사업 영역을 넓혔습니다.
글로벌 전염병 코로나19가 발생하기 전 직원 수가 2만 명을 넘었고 그는 회사의 설립자이자 대주주였습니다. 비망록에는 탄회이의 첫 번째 부인이 뇌동맥류로 사망한 후에도 처가 식구들과 가깝게 지냈으며 연로한 부모를 부양해왔다고 언급했습니다. 2010년 탄웨이는 류뚜오와 결혼해 뉴욕으로 거처를 옮겼습니다. 탄웨이는 그의 명성과 부를 이용해 롱아일랜드 지역에서 많은 자선 활동을 펼쳤습니다. 탄웨이의 절친한 친구 쉬마오둥은 지지 서한에서 탄웨이가 롱아일랜드 학교에 150여만 달러, 한화 약 20억 원이 넘는 돈을 기부했으며 콜드스프링 하버 연구소에도 많은 기부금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2021년 싱다오와 교민보에 따르면 류뚜오는 롱아일랜드 콜드스프링 하버 연구소 위원회와 그린베일 학교 이사회의 유일한 중국계 이사입니다. 류뚜오는 아담스 시장의 참모 정치롱 밑에서 뉴욕시장 아시아계 자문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11월 뉴욕시 수사국이 정치롱의 행적을 조사하기 시작했고 올해 2월에는 FBI가 정치롱의 브롱크스 자택 두 곳을 전격 압수수색했습니다. 2021년부터 애덤스 등 여러 정치인에게 개인 명의로 불법 정치 자금을 헌납해왔다고 시인했습니다. 탄웨이는 리셴렌 가문과의 인연으로 베이징의 고위 간부 집단 일원으로 간주합니다. 대륙 언론들은 그가 과시적인 행동을 해왔으며 주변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변호인이 작성한 양형 비망록에는 그를 중공의 희생자로 묘사했습니다. 비망록에는 그를 정부의 동맹자로 간주하지 않습니다. 그의 첫 번째 부인은 정치적 반대파와 가까운 집안에서 태어났고 첫 부인의 고모사위 류야저우는 반란 선동죄로 종신형을 선고받았다고 적혀 있습니다. 탄웨이의 변호인은 가족 배경과 2000년대 중반 스타우드 시네마 사업을 통해 막대한 재산을 축적했으며 그 후 그는 중국의 안전에 대한 우려가 커지자 리무린이라는 가명으로 홍콩 거주권을 취득해 자신과 가족을 보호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비망록에는 또 그의 인생에 세 가지 큰 타격이 있었다며 첫째는 28살에 첫 번째 부인이 사망한 것이고 둘째는 전염병 팬데믹으로 그의 비즈니스 제국이 파괴된 것이며 마지막으로는 미국에서 영구 추방돼 세 자녀와 헤어지게 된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